손가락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그래야지 얘가 힘이 거의 그냥 거의 잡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치면 돼.
네. 네.
이게
이게 되나?
내가
힘은 빠지는데 스윙은?
그래야지 여기가 힘이 돌아가요. 얘가 힘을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그동안 힘을 잡는지 몰라.
이걸
이거는 힘을 빡빡 주고 쳤던 거야.
네.
이렇게 미는 거랑
두 손가락으로 다시 잡아보고.
각도가 안 맞거나 내가 너무 힘을 줘서 얘 고유의 이 라켓 소리가 안 나는 거야.
네. 네.
근데 당기면 어때?
가까이 왔을 때?
그렇지. 이 소리가 나요.
아, 이 소리.
몸이 이
그렇지.
그죠?
영향하고
잠깐 멈췄다가,
영향이
0.1, 2초는 멈춘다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야지 이렇게 가만히. 그렇죠. 이거 어떻게 받아요?
여기처럼 이렇게 빠질 거냐?
이게
거기 가운데.
이미 다
거리 주고 힘 주고 이렇게 하면
속도가 나니까 되는 거예요.
속도가 나.
속도가 그 스핀을 무시하게 되는 거예요.
네.
여자들은 웬만한
여자들 웬만한 거는.
웬만한.